네, 안녕하세요. 엄주훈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팔로우 늘리는 비법을 공개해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시간 투자를 얼마나 하냐에 따라서 정해져 있어요. 네, 팔로우를 어떻게 늘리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내가 인물에 자신 있다, 내가 끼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애초에 내가 잘생긴 거다 예쁘신 분은 사진을 올려놓고, 아, 오늘 나 너무 예쁘다, 샵 나는 예쁘다, 샵 안동, 샵 대구, 샵 옥동, 샵 동성로, 샵 여자, 샵 선팔, 샵 마팔, 샵 선팔 마팔, 샵 FF, 샵 F4F, 샵 선팔 마팔 좋아요, 샵 좋아요, 샵. 쉽죠? 이렇게 하면 끝나요. 네. 더 알려드려요. 이렇게 그냥 해시태그 20개만 하시면 돼요. 그렇게 딱 한 달, 내가 외모에 자신 있다, 이렇게 그냥 한 달간 매일 사진이나 영상 1일 1일 영상 1일 1 사진만 올리세요. 그냥 팔로우 3000 넘습니다. 만약에 이게 하기 어려우시다, 저한테 아이디 비밀번호 알려주시고 사진 주세요. 만들어 드릴게요. 진짜 가능해요. 외모에 자신 있으신 분은. 거짓말 같죠? 진짜 돼요. 그리고 팔로우를 훨씬 더 많이 올리고 싶다, 그러면 밑에 댓글을 달아주는 사람이 있어요. 엄주님 너무 잘생겼어요. 엄주님 너무 웃기게 생겼어요 하는 분한테 댓글을 달아줘요. 댓글 단 엄주훈 짱님도 너무 귀여워요. 댓글 달아주신 님도 너무 좋아요. 플러스 그 사람 인스타그램 들어가서 그 사람 사진에 댓글을 달아주고 그 사람 사진을 좋아요 눌러주고, 더 나아가서 내가 모르는 사람 인스타그램 들어가서 좋아요도 눌러주고 그 사람 댓글에 좋아요랑 댓글에 특정 글을 남겨주고 이러면 올라가요. 인스타그램은 그냥 활동을 하면 돼요. 그럼 팔로워가 늘어나요. 어렵지 않죠. 어? 나는 그렇게 활동하는데 왜 내 건 안 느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안 는 이유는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